안녕하세요. 일본 오사카에 살고 있는 돈나무 엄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산세베리아, 죽어가는 산세베리아를 다시 재생하는 프로젝트를 한번 해보려고요. 산세베리아가 너무 말라가지고 이렇게 잘 안 자라는 거를 수경재배 물에다가 이렇게 잎꽂이를 했어요. 예, 단면을 잘라서 이렇게 15일 정도 있다 보니까 이렇게 뿌리가 났네요. 예, 2주 지난 거는 이렇게 새싹이 나기 시작했어요. 또 한 달 반 정도 지난 거는 이렇게 새 잎이 나서 다른 잎이 더 크게 자랐죠. 예, 너무 신기하고 이것도 분리가 돼요. 이렇게 해서 이건 떼어지지 않는데 새로운 잎이 이렇게 분리가 되거든요. 이렇게 자구가 나와요. 다른 잎에서 번식력이 아주 좋고요. 말랐던 산세베리아라든지 죽어가는 산세베리아를 뿌리를 다시 분갈이를 해서 자름 단면으로 다시 한번 수경재배를 해서 다시 생명을 일으키는 그런 프로젝트를 해보면 좋겠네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번식한 산세베리아들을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 볼게요. 처음에는 이렇게 긴 산세베리아를 잘라서 물에다 잎꽂이를 해줬어요. 이렇게 자란 잎들이 한 달, 두 달, 세 달이 되니까 새로운 잎이 됐죠. 예, 화분에 하나씩 하나씩 번식해서 나눔해도 되고요. 또 이렇게 컵이라든지 재활용되는 비닐 컵에다가도 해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번식했어요. 잎꽂이한 수경재배 잎꽂이한 거고요. 충분히 수분을 준 다음에 뿌리를 내리게 해서 자구를 나게끔 한 달에서 3개월 정도 놔두면은 새로운 잎이 날 정도로 된답니다. 한 달 지난 다음에는 이렇게 작은 뿌리가 나와요. 신기하죠? 예, 저는 이렇게 해서 번식을 많이 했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너무너무 신기하게 자구가 더 많이 자라서 더 잎이 이쁘죠? 이게 분리가 되면은 또 두 개, 세 개가 무한 리필이 된답니다. <laughs> 또 새로운 잎은 더 이뻐서 생명을 또 얻게 되죠. 저희가 3개월 정도 수경재배로 인해서 이렇게 자구를 번식을 해봤는데, 산세베리아는 지난 영상에서도 봤듯이 공기 정화 식물이고요. 머리에도 좋고 마이너스 이온도 생기고요. 키우기도 편하고 아주 좋은, 꼭 필요한 가정가정마다 필요한 잎이고요. 이 잎이 새로 나면 참 이쁘겠죠? 예, 여기 자란 잎을 화분에다가 심은 것이 이렇게 됐습니다. 새로운 자구가 조그맣게 다시 나지요? 예, 이거는 아주 크게 자란 거예요. 처음에는 아주 작았거든요. 처음에는 이렇게 작았던 거랍니다. 예, 작은 잎이 이렇게 넓어지고 굵어지고 또 키도 자랐죠? 아주 신기해요. 새로 잎이 나갖고. 수경재배 누구나 하기 쉽고요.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사이 기간을 두고 열심히 수분을 공급하고 또 커가는 과정을 지켜보면 누구나 키울 수 있답니다. 이렇게 새록새록 자라는 모습을 보면 정말 신기하고 또 번식도 잘 되고 또 나눔도 주고, 또 제가 지난 영상에도 봤듯이 제 방마다 다 산세베리아를 놓고 싶어서 제가 많이 이렇게 번식을 했어요. 무한 리필이에요. 또 다시 또 자라면, 시간이 지나면 또 개체수가 늘어나겠죠? 여러분들도 한번 수경재배로 죽어가는 산세베리아를 다시 살릴 수 있는 방법과 간단하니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던 산세베리아 잎에서 이렇게 새로운 자구가 또 나고 뿌리를 내린답니다. 신기하죠?
오늘은 산세베리아 수경재배를 했고요. 개체수를 늘리는 번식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여러분들도 쉽게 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